안녕하세요. Tierone의 박이사입니다. 저번 영상에 이어 이번에도 사업계획서 작성에 대한 요령을 가르쳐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번에는 제 경험을 토대로 사업계획서를 작성할 때 꼭 지켜야 할 세 가지 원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업계획서를 처음 펼쳐봤을 때 정말 막막할 겁니다. 문제인식 정도는 어느 정도 써내려갈 수 있을 것 같지만 실현 가능성이나 시장 분석 및 경쟁력 확보 방안, 성장 전략 같은 부분은 처음 작성하는 분들에게 매우 어려워 보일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서 제가 알려드리는 사업계획서를 쓰는 방법 및 팁들을 공부하시다 보면 쉽게 사업계획서를 완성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럼 오늘 목차를 한번 확인해 볼까요? 정부 지원과제 심사위원들은 심사 시즌이 다가오면 하루에 수십 개, 많게는 수백 건의 계획서를 검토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심사위원들의 피로도를 적게 만들어주고 우리의 아이디어가 사업성이 있다는 것을 단기간 내에 효과적으로 보여줘야 합니다. 자신의 사업계획서를 지친 심사위원의 눈에 띄게 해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사업계획서를 쓸 때 전반적으로 지켜져야 할 중요한 원칙입니다. 첫 번째는 바로 사업계획서를 이미지화 시키는 것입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는 말이 있죠? 백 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이 말을 사업계획서에도 반드시 적용해야 합니다. 심사위원들은 지쳐 있습니다. 그들에게 매력적으로 어필할 수 있는 사업계획서는 반드시 이미지화되어야 합니다. 사업계획서를 작성하면서 가장 많이 하는 실수는 산문체로 작성하는 것입니다. 산문체로 가독성이 떨어지는 글은 사실 읽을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예비창업 패키지 서류를 통과했던 보고서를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단계적 시장 확장 계획을 바탕으로 쓰리디 프린팅 시장을 우선적으로 접근할 예정입니다. 일 단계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로 계획하고 있으며 쓰리디 프린팅을 중심으로 쓰리디 프린터 사용자와 폐필라멘트를 대상으로 진행하며 이 단계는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육 년까지로 일반 플라스틱, 피이티, 피이, 피피 등을 대상으로 확장해 나갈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플랫폼 단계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 사이에 구축한다는 목표를 가지고 재생재료 및 폐플라스틱을 거래하는 플랫폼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이렇게 산문체로 작성하는 것보다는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이미지화해서 보여주시는 것이 눈에 띄고 좋습니다.
두 번째는 사업계획서를 개조식 문장으로 작성하는 것입니다. 주로 군대 내부 문서나 공문서, 보고서나 보도자료, 정부과제 등에서 사용되는 문장 형식인데요. 글을 짧게 요점만 작성하는 방식입니다. 글을 쓸 때 글 앞에 번호를 붙여가며 중요한 요점이나 단어를 나열하는 방식이라고도 합니다. 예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모든 문장 앞이 숫자로 표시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일관되게 나열해주면 되고 개조식 문장 형식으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작성하고 있는 내용에 대한 근거를 제시해주는 것입니다. 저희가 작성하고 있는 사업계획서는 소설이나 추측성으로 작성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뒷받침이 되는 근거를 제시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근거를 어떤 식으로 제시하는 게 효과적일까요? 예를 들어 환경오염이 너무 심해서 플라스틱을 재활용할 수 있는 효과적인 기계 장비를 개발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사업계획서를 작성해 봅시다. 두 가지 예시 중에 어떤 사업계획서가 더 설득력이 있을까요? 플라스틱은 현재 너무 많이 발생되고 있으며 재활용이 잘 되고 있지 않습니다. 현재 발전하고 있는 쓰리디 프린팅 시장 때문에 필라멘트 폐기물은 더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폐플라스틱을 재활용하여 사용하거나 판매, 교환할 수 있는 대안 제시가 필요합니다. 오십칠억 톤의 플라스틱 폐기물 중에 단 일억 톤만 재활용 플라스틱으로 사용 중. 인류가 생산해낸 전체 플라스틱 누적 생산량은 팔십삼억 톤이며 이 중 이십육억 톤은 사용 중이며 오십칠억 톤은 폐기. 최종적으로 일억 톤만 재활용 중이며 폐기된 오십칠억 톤 중 사십구억 톤은 매립, 팔억 톤은 소각. 따라서 폐플라스틱을 재활용하여 사용하거나 판매, 교환할 수 있는 대안 제시가 필요. 이것은 사업계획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주장을 펼치기 위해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이런 식으로 주장을 펼쳐나가려는 습관을 들여 사업계획서를 작성해야 내 사업계획서에 설득력이 생기고 서류 통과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사업계획서 작성 시 지켜야 할 세 가지 원칙에 대해 살펴보았으며 다음 시간부터는 각 항목에 맞는 작성 방법 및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박이사였습니다.